말이 빠릅니까? 괜찮습니까? 그래도 고성이 저희 고향보다는 큰 것 같네요. <laughs> 네. 경남교구로 속해 있습니까?
네.
창원의 본부.
네.
도 학생 오나요? 가세요? 창원 안 옵니까? 여기 학생은 안 옵니까? 있어요? 네. 그래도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clears throat> 이제 마지막으로 좀 내적인 부분이 좀 되는데요. 예. 저희 공부하는 이유가 있죠. 사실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잖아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근데 공부의 동기부여라고 하는 마인드 때문에 마치 동기부여가 되면 공부를 열심히 할 것처럼, 공부의 동기부여가 되면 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할 거라는 환상이 있어가지고 동기부여가 필요하고, 저 동기부여는 왜 공부를 해야 되느냐? 꿈을 이루기 위해서다. 그래가지고 꿈과 비전을 이렇게 만들어보는 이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뭐 하루에 8시간이나 뭐 한 6시간짜리, 4시간짜리 뭐 강남 같으면 당연히 있겠죠. 21만 원, 18만 원 막 이래요. 네. 그래서 이런 꿈을 막 하는데 자꾸 꿈을 강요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 무슨 꿈을 갖고 있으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서 무슨 대학을 갈 거고 20년 후에 뭐 해야 되고 이런 걸 막 하는 거죠. 이런 게 얼마나 사실은 필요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꿈이 뭐예요, 우리 4학년은? 꿈. 아직 몰라요? 꿈이 뭐예요? 네? 꿈이 뭐예요? 네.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이에요. 꿈이 뭡니까, 꿈? 어? 조종사.
아니,
조련사. 와, 좋은 꿈이네요. 엄마는 꿈이 뭐 있으셨습니까?
네? 네? 아니에요? 없습니까? 왜 100세 인생인데 아직 <laughs> 한 60년 더 사셔야 되는 거 아니세요? 네. 네. 우리 6학년 꿈이 뭐예요? 어? 제빵사. 네, 되게 좋은 꿈이네요. 네. 꿈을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네, 그럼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네. 꿈은 직업을 위해 직업. 네. 아, 이거 참 우리 생각해 볼 문제예요. 네. 네. 진짜 꿈은 이 제빵사가 됐거나 조련사 하고 있는 거는 꿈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직업이잖아. 되고 싶은 직업. 이건 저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일입니다. 왜냐면요, 이런 문제가 있어요. 부모가 원하는 직업을 설문조사를 10,000명을 해봤답니다. 국가에서 했는데요. 200개 직업밖에 안 나왔대요. 의사, 판사, 공무원, 대기업, 선생님. 예. 안정적이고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고, 예. 이런 것만 대답이 나왔대요. 대한민국의 직업은 몇 개인 줄 아십니까? 예, 어떻게 알았어요? 2만 개. 들은 적 있어요? 강의? 네, 2만 개나 돼요, 2만 개. 우리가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자녀들에게 진로를 고민해 줄 때 2만 개 직업을 다 고민한 다음에 너가 이런 직업에 어울릴 거라고 추천해 줍니까? 우리 제빵사 조련사도 예, 2만 개 직업을 다 아는 중에 제빵사와 조련사 이렇게 생각하는 건 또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 난 이런 직업을 알았으면 이런 직업 할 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예, 막 미처 모르고. 또 하나는요, 2030년을 예측하는 책이 하나 있었어요. 프랑스의 유명한 사람이 쓴 책이기도 한데 우리나라 번역도 됐는데, 엄지세대의 두 개의 뇌로 만든 미래. 두 개, 우리 엄지세대, 우리 젊은 세대를요, 엄지세대라고 한대요. 왜 그런지 알겠죠? 엄지가 뇌예요, 뇌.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우리 어머님들 인간의 타락을 간섭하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막 우리 원리시험 본다고 막 암기했잖아요. 그렇죠? 창조의 완전 무결성을 위해 뭐 이렇게 막 암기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냥 검색해보면 나와요. 네. 옛날 같으면 정말 큰 도서관 하나를 노트 스마트폰 하나에 갖고 다니는 거예요. 백과사전 하나를. 그래서 쉽게 쉽게 꺼냈어요. 머릿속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뇌가 손이라고 엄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랑 생각이 완전 다르고 패턴이 완전 다른 세대인 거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이 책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직업을 19번 바꿔야 된대요. 2018년인 올해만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이 직업을 5번에서 10번 바꿔야 돼요. 그 들어가고 싶어하는 삼성 있잖아요. 5년째 한 절반 나오고요. 예, 10년째 있으면 또 절반이 나와버려요. 그 직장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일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거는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잘라요, 잘라. 그렇게.
네, 그래서 치킨집 차리는 거예요. <laughs> 네. 대한민국 치킨집이 전 세계 맥도날드 매장보다 많대잖아요. 네. 어쨌든 19번 바꿔야 돼요. 조리사, 조련사, 예, 플러스 18개 빨리 만들어놔야 돼요, 지금. <laughs> 네. 두 번째, 현재 직업의 50%가 사라집니다. 지금 꿈을 가지고 직장이 이걸 내가 앞으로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그 직장이 사라져요. 50%나. 와, 제빵사 사라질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왜냐면 AI가 막 기계가 설탕 27.5g 정확하게 막 던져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만들어가지고 할 것 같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 제빵사보다 뭐를 해야 될까? 그죠? 이런 개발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죠? 네. 그 컴퓨터 프로그램 해주면 되잖아. 야, 여기서 설탕을 20g이 아니라 50g을 더 넣어, 이렇게. 그죠? 백종원처럼. 그죠? 그런 사라질 수 있어요. 더 대단한 것은 새로운 직업이 65%가 생긴대요. 상상할 수 없는, 내가 지금 미처 상상할 수 없는 직업이 65%가 여러분들이 학교 이제 직장을 잡을 시절에 생겨요. 근데 지금 내가 지금 2018년 이 순간에 이 직업을 꿈으로 가져가지고 이 꿈을 위해서 내 인생 전체를 바쳐야지, 늘 생각해야지, 연구해야지 이런 생각을 보내고 있는데 직업이 딱 사라져버리거나, 막상 2030년 됐는데 우와 이렇게 멋있는 직업, 내가 정말 매력적인 직업이 갑자기 딱 나타나요. 이렇게 세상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 속에서 진로 지도는 엄마 아빠들이 하면 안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인생과 내가 경험했던 것으로 우리 아이를 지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공무원이 되어라. <laughs> 삼성 들어가라. 예, 안 되는 거죠. 세상이 이렇게 바뀌는데. 우리가 얼마 전에 알파고 때문에 얼마나 한국이 화제였어요. 그렇죠? 이것 때문에 AI 때문에 2013년도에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미국에 있는 702개의 실제 직업을 조사해봤대요. 얼마나 많은 직업들을 2025년에 AI에게 내줄 것인가, 인공지능에게. 그럴 때 이렇게 나와요. 텔레마케터, 전화로 막 영업하는 사람들 있죠. 시계 수리공, 뭔가 손으로 만들고 기술직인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로봇가 AI가 다 대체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기술직이 이제 안 됩니다, 진짜. 스포츠 심판도 사라진대요. 정밀도가 요구하는 것은 다 저걸로 해주는 거예요. 회계사, 이게 제일 크지 않아요? 변호사, 네, 뭐 이런 거하고 거의 급이 똑같은 게 회계사는 저거 사라져요. 변호사도 막 사라진다고 하고 있거든요.
네, 레크레이션, 사회복지사, 초등학교 교사, CEO, 패션 디자이너, 인간의 영적인 감성적인 것들을 활용하는 것들은 거의 안 없어지고 있죠. 네, 더 인간적인 것들, 더 인문학적인 것들, 이런 게 남아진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여기 이 조사만 하더라도 47%의 직업이 사라진다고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꿈이 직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직업을 위해서 이런 기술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이어오는 이 과거의 패턴들은 진짜 잘못된 거죠. 네. 꿈은 직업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더 하고 싶은 것. 네. 그래서 더 필요한 게 이 엘빈 토플러라고 유명한 사람이에요. 역사학자, 우리 엄마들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국을 보고 이렇게 슬픈 얘기를 했다니까요. 네. 미래도 필요하지도 않은 지식, 존재하지도 않은 직업을 위해서 학교와 학원에서 하루 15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슬픈 일이죠. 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학교 안 가면 안 됩니다. 가긴 가야 돼요. 네. 어쨌든 그럼 진짜 뭘 해야 되라는 거냐? 뭘? 1만 시간의 노력이란 책이요. 2000년대쯤에 엄청난 전 세계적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네. 1만 성공한 사람들을 다 조사해봤더니 다들 1만 시간 정도를 한 분야에 열심히 쏟아부었대요. 아, 그게 한 10년 정도 된답니다. 아, 한 분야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누구나 다 최고가 될 수 있다. 이 책이 전 세계적 베스트셀러였어요. 네. 그런데 갑자기 이 책이 틀렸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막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네. 대표적인 게 이 사람인데요. 스포츠 제니라고 스포츠 세포를 뜻하는 말이에요. 네. 스포츠의 스타들을 다 조사를 해봤어요. 스포츠 스타들 다. 그래서 완전히 정말 어렸을 때부터 선천적으로 두각을 나타냈던 잘하는 사람하고 한 약간 중고등학교쯤에 열심히 노력해서 성적이 잘 나왔던 이 두 그룹으로 나눈 다음에 막 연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선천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을 아무리 노력을 열심히 한다 그래도 따라잡지 못한다는 결론을 얻게 된 거예요. 선천적인 능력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 잔인한 연구진들이 스포츠 영역에만 연구를 하지 갑자기 정말 많은 삶의 영역으로 이 연구를 확대했어요. 공부, 예술, 여러 가지 분야로. 근데 대표적으로 이 신문기사에 4개가 나왔네요. 첫 번째 게임. 네. 선천적 재능이 74%, 노력 26%. 홍진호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임요환을 이길 수 없는 거예요. 네. 아무리 창의적이어가지고. 그렇잖아요. 못 이기잖아. 요즘도 대결하면 지더라고. 그렇죠? 네. 두 번째 음악. 음악은 79%예요. 스포츠는 82%예요. 아서가 마오가 아무리 훈련해도 열심히 해도 김연아를 못 이기는 거였어요. 점프가 어렸을 때부터 다르잖아요, 김연아가. 네. 진짜 슬픈 것은 교육, 공부. 네. 선천적인 게 96%예요. 네. 선천적으로 공부 못하는 친구들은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안 돼, 이제. 네. 이런 결론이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근데 과연 여러분 이 연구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노력을 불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이 연구가요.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노력을 진짜 열심히 하기 전에 제발 당신의 선천적 재능이 뭔지를 먼저 생각해라. 네. 나에게 맞는 노력의 분야가 뭔지를 먼저 생각한 다음에 노력해라. 제가 어렸을 때 제일 듣기 싫었던 말이 뭐였는지 알아요? 엄마 아빠한테 최선을 다하라 했어요. 도대체 최선이 뭐예요? 어디까지 하는 게 최선인 거예요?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그러놓고 결과만 갖고 평가해요. 네, 전교 1등에 오면 최선을 다했구나. 전교 10등에 오면 좀 잘난 체 같네요. 어쨌든 뭐 이렇게 평가하는 거예요. 막. 일단은 선천적 재능을 먼저 내가 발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치열한 노력을 하자고. 왜 우리는 열심히 해, 노력해 이것만 먼저 막 얘기하냐고요. 1만 시간의 법칙을 얘기하기 전에 네, 나한테 무슨 선천적 재능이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거하고 꿈을 연결하라는 거니까 일단 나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직업에 자꾸 함몰되지 말고. 네. 그래서 제일 여러분한테 먼저 필요한 게 나를 아는 거예요. 내 선천적 재능은 뭐지? 나는 뭘 좋아하지? 나는 어떤 걸 하면 행복하지? 조련사라고 얘기했잖아요. 조련사가 꿈이면 안 돼요. 내가 왜 조련사를 하고 싶은지가 지금 담겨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격도 보고 외모도 보아하니 동물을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동물의 사랑을 느끼고 동물을 좋아하고 동물을 아끼는 그런 자기의 감성이 있는 거잖아요. 이거 내가 왜 조련사를 하고 싶은 이 왜, 여기에 되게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제과 제빵을 하는 이유가 있었겠죠. 네, 먹는 걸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네. 다른 사람들은 맛있는 걸 먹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 왜가 더 중요한, 이 마음, 나. 이게 더 중요한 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이걸 먼저 계속 키워야 돼요. 네. 이걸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위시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자꾸 써보는 거예요. 네. 제과 제빵만 쓰지 말고, 조련만 쓰지 말고, 동물만 쓰지 말고, 내가 도대체 인생 전체를 통해서, 내 인생 전체를 통해서 뭘 하고 싶지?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어요. 언젠가 엄마 아빠랑 해외여행을 가고 싶어요. 악기를 한 3개 정도 연주하고 싶습니다. 네. 뭐 아프리카 밀림인데 정글 탐험을